소리. 안녕하세요. 오, 육부 육부. 저희가 완성을 했었습니다.
완성했습니다.
그동안 이렇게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. 자, 라, 여기 랄라 거는 이 층, 여기 저 거는 삼 층. 지금 아직 에이스랑 초코볼이 남았어요. 사 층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저 좀
남은 거 다 먹어도 되나요?
네, 먹어야죠.
봐봐요.
먹방. 제가 먹방 보여드릴게요.
봐봐요.
네.
저봐요. 저는 다 버렸어요.
우와.
저는 꼬마볼을 다 썼습니다.
꼬마볼 어디로 간 거예요, 다?
여기 집 안쪽으로.
여기로.
우와, 속으로 쏙 다 들어가네요, 꼬마볼들이.
사람들이에요.
자, 우리
<laughs>
사람들이 꼬마볼처럼
어, 루리는 아주 튼튼한 집을 지었네요.
제가 셋째 아닙니다.
룰루. 와, 그런가요? 자,
학교가 집이 무너졌어요.
자, 다시 <laughs> 잘 세우고.
됐습니다. 됐습니다.
자, 우리 이렇게 얼초를 잘 만들었는데 어때요?
됐습니다.
집 짓는 게 쉬웠나요?
네.
네. 제가 교회 회복이랑 전혀 달랐어요.
아, 그래요? 멋진 집이 지어진 것 같아요?
네.
저는 재밌었어요.
이제 이렇게 먹어야죠.
그런가요?
먹방. 먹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그러면 마지막
얼리고 먹어야죠. 얼리고.
얼리고 먹는 거예요?
얼리고 먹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먹는 거예요.
얼리고 먹는
<laughs>
<laughs>
거지.
아니에요.
얼초긴 한데 이름이 일단은 한번 얼려보고,
얼리는 거라고, 얼리라고 안 써있잖아요.
여기 얼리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.
이거요?
그러면 한번 얼려볼까요? 한번? 그러면 엄마한테 얘기해갖고.
십 분 정도 얼려두래요.
어, 좋아요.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칠 부 한번 갈게요.
봐봐, 내가 얼리라고 했잖아.
네, 이제 이거 가볼게요.
자, 우리 육 부 안녕.
안녕. 문 좀 열어주세요.
안녕.